전세계 MMA 소식을 전하는 MMABROS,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경기 KO승으로 자신감이 올라온 걸까요? 라이트급 contender 케빈 리가 광역 도발을 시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과연 신경 쓸 사람이 있을까요? 마스비달과 우스만의 신경전이 점점 무르익고 있습니다. 현 웰터급 챔피언 카마루 우스만도 마스비달과의 경기를 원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분위기를 보면 두 선수 간의 타이틀 매치가 확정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루머에 따르면 로버트 휘테커가 UFC 248에서 빠진 이유가 딸에게 골수 이식을 해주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부디 딸이 무사히 회복해서 휘테커 본인이 말했던 최고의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무지막지한 펀치 파워와 스타일리시한 타격을 자랑하는 UFC의 인기 스타 앤서니 존슨. 돌아오는 걸까요? 그의 개인 SNS에 복귀를 암시하는 짤막한 글을 올렸습니다. 점점 라이트 헤비급이 죽음의 체급이 되어가는 것 같은데요. 현 UFC 라이트급 챔피언 하빕 누르마고메도프가 의미심장한 글을 게시했습니다. 퍼거슨과의 일전을 앞둔 하빕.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